완연한 늦가을. 여기는 전남 장성입니다. 맛있는 밥집 찾아왔습니다. 랄랄라랄랄랄 랄라랄랄라. 이런 한적한 곳에 밥집이 있네요. 콩 따러 가세? 아니죠. 콩까러가세. 이름 참 독특합니다. 가정집을 개조한 편안한 분위기. 뭐 콩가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보였던 건 술 안 판답니다. 딱 제 스타일. 뻥입니다. 저 술고래예요. 내부는 전부 철푸덕자리. 메뉴는 전부 콩. 여름엔 콩국수도 파는데 지금은 야무지게 뒤집어 놨습니다. 재료는 모두 국내산. 저희는 순두부 청국장 시켰습니다. 역시 한적한 시골답게 편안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라는 생각은 완전 경기도 오산이었습니다. 점심시간이 되자 손님들로 완전 게르만의 이동처럼 몰려들어왔습니다. 십 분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아, 비벼 먹는 거예요? 어. 알고 보니 이 집 장성에서 엄청 유명한 식당이었습니다. 이십이 년째 콩 하나로 승부하는 식당.
청국장 넣어서 비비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사장님의 어머님이 직접 농사지은 콩으로 만든 그야말로 신토불이랍니다. 몽실몽실 순두부, 구수한 청국장. 이제 말이 필요 없죠? 배고프니까 겁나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메뉴를 딱 보고 그래? 메뉴 딱 보더니 딱 꽂아놔.
아, 이야, 몽글몽글 살아있네. 그냥 한번 먹어볼까? 오, 어, 간이 살짝 돼 있어.
음.
아, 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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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
야, 맛있다. 음, 음, 음.
좀 얼큰하게. 야, 조개살도 조개가 이렇게 해서. 음.
일하는 날을 주일로 해라. 일요일날 일하시는 분들은 이제 일 점 오 배가
아우, 그렇구나.
네, 그래서 마트별로 이제 문제가 뭐냐 이렇게 되면은 개인 수정권을 거기에 맞춰가지고 해야 되고 목요일을 더 나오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?
오, 김치 하나씩 딱 올려.
근데 그거는 거의 어쩌다 문제는 이제 거기에 맞춰 수정해야 되는데, 그래서 수정 권한을 개인한테 부여를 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관리가 또는 점장한테 줘서 팀장 줘서 중간 단계를 만들어라 라고 하는 게 우리 요청이고, 위에서는 일단 해줄게, 너 사연까지 다 해줄게.
어우. 아이고, 또 옛날 소세지.
마지막으로 심사했을 거야. 근데 걔네들은 삼 개월 걸려요.
와우, 옛날 짠. <laughs> 음, 맛있다.
아, 그래서 한 달까지, 그러니까 예를 들어
야, 맛있. 음, 아, 음, 비비기.
회식하면서 애기 데리고 왔
자, 냄새가. 요, 냄새 봐.
휴일 근무로 하신 다음에 휴일 근무 체크하고 휴일 근무 체크하신 다음에 시간에 두 시부터 두 시부터
오, 어우,
일 점 오니까
음, 어, 야무지게. 우와, 뭐래기?
세 시에 어차피 세 시에
음, 너무, 야, 음, 야, 와, 음, 어우, 개운하다.
신청 자체가 사전 신청이 안 되지 않습니까? 현재 프로그램 상황에서는. 그러니까 사후 신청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프로그램상 여기서도 그런 것들은 사후 신청을 해주시거나
음? 음. 어우, 진짜 구수한데? 음. 어우, 마무리.
거기는 뭐 발견이나 팀장님이 두 손 들어 다 들었습니다.
아, 마지막 한 톨까지. <laughs> 다 먹었네. 건강한 밥상 잘 먹었습니다. 장성으로 콩까러가세.